십이일 송도 컨벤시아에서 아동과 교육, 아이티를 접목한 교육 도서 콘텐츠 축제 이천십오 인천국제아동교육도서전이 열렸습니다. 올해 처음 개최되는 이번 도서전은 교육의 미래를 보다라는 슬로건으로 열렸는데요. 아동을 위한 교육과 콘텐츠, 엔터테인먼트 및 디지털 기술을 망라해 출판 및 교육 콘텐츠 업계, 교육 관련 솔루션 및 디바이스 업계가 서로의 콘텐츠와 디지털 기술 및 제품을 거래하는 최신 정보 교류의 장으로 꾸며졌습니다. 인천시 부평구 십정 이 구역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이 본격적으로 재개될 전망입니다. 인천시는 십일일 부평구 십정 이 구역에서 국토교통부와 합동으로 십정 이 뉴스테이 사업 발표회를 갖고 뉴스테이 공급과 정비 사업의 연계를 통해 십정 이 구역 사업을 다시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. 십칠일 송도 컨벤시아에서 이천십오 KB굿잡 우수기업 취업박람회가 열렸습니다. 이천십일 년 시작해 십 회째를 맞고 있는 이천십오 KB굿잡 우수기업 취업박람회는 취업교육과 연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해 구직자와 구인기업을 연결하는 단일 규모 국내 최대의 취업박람회인데요. KB굿잡 취업 아카데미 등 취업교육과 직업체험, 진로 상담에서 채용에 이르기까지 구직 전 과정을 원스톱으로 지원해 취업박람회의 새 장을 열고 있습니다.